안녕하세요. 추석이 금방 다가오고 있습니다. 추석 명절 준비가 되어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이런 것도 이게 뭐 저작권에 <laughs> 걸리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추석이 되니까 여기저기에서 그런 것들이 많이 날아오는데요. 그 이영애 씨가 여기에 보면은 <clears throat> 이것이 그 조회수가 제일 높다는 건데요. 우리가 인터넷에서 물건을 팔기 때문에 이 조회수에 대해서 조금 그 신경을 써야 돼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어떤 것이 조회수가 높은가 이런 것에 대해서 알아본 결과 여태까지 아마 대상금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영애 씨가 추석 명절에 이렇게 사진을 찍어 올린 것이 조회수가 제일 높았다고 하네요. 지금 두 차례에 걸쳐서 우리가 면대면 교육을 했는데요. 다른 건 하지 않고 지금 어느 정도로 키워드를 만들고 있고 세팅은 어떻게 되는지 그걸 보았습니다. 근데 공통되게 잘못됐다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은 문제가 되는 점은 원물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것.
그러니까 키워드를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만들었다는 이런 점이 좀 그런 건데, 또 잘된 부분은 지금 판매를 잘하고 있다는 겁니다. 놀랍게도 모든 분들이 그러니까 여기 그 맨대맨 교육에 참석한 분들을 보면은, 아직 오지 않은 분들은 제가 뭐 모르죠. 근데 그 참석한 분들을 보면은 판매를 잘하고 있고요. 아주 정상적으로 잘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문제점이라는 것이 그런 것만 조금만 보완하면 되겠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등록하는 거는 지금 뭐 잘하고 있고, 그리고 또 거기에서 이제 키워드는 어쨌든 우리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키워드는 누가 100% 정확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팔려는 게 목적인데, 잘 팔리는 것이 그거는 맞는 키워드라고 봐야 되는데, 그런데 거기에는 어떤 그 많이 파냐 아니면 지나가다 지나오다 파냐 이런 문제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조금 그 제대로 팔게 하려면은 우리가 그 어떤 그 거기에 그 법칙을 따라야 되겠죠. 거기에 대한 어떤 룰을 따라야 되는데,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은 팔 수는 있는데 고액 판매자가 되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이라는 거는 노출이 많이 돼야 돼요. 여기저기에서 내 상품이 우리가 그 인기 배우나 어떤 그 연예인들이나 유명 그 어떤 연예인들이라 보면은 그들이 물론 연기도 잘하겠지만은 제일 두드러진 표현이라고 해야 되나, 그들이 여기저기에서 계속 얼굴을 노출을 시켜요. 뭐 배우 잘하든 연기를 잘하든 못하든 그런 사람들이 인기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아는 겁니다. 계속 얼굴이 보이니까. 처음에는 별로네 했는데 계속 나오니까 어느 순간에 스타가 돼버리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그런 그 광고를 보였을 겁니다. 뭐 광고를 안 보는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VMAX라고 한때 아닌가, 지금도 그게 엄청 엄청 잘 팔리고 있는데, 그 김보성 씨가 의리하는 그 김보성 씨가 광고한 건데요. VMAX라고 그 남자들이 그 좋다는 뭐 정력에 좋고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좋다고 하는 그런 부분인 건데요.
그 VMAX라는 걸 누가 갖다가 마음대로 그 이름을 도용하면은 브랜드를 도용하는 것과 똑같은 그 처벌을 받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걸 써봤는데요. 바로 메시지가 날아오고 전화가 오고 난리가 나요. 그 당장 내리지 않으면 뭐 고소 한다든지 뭐 어떻게 뭐 한다든지 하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그 상품의 이름이 엄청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또 한 가지가 옥타소팔메토인지 소팔메토 옥타인지 이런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옥타코사놀하고 소팔메토를 결합해서 앞에 두 글자를 옥타소팔, 옥타소팔메토인가 이런 또 그런 이름이 있는 상품이 있습니다. 그렇게 키워드를 만든 상품이 그러니까 그거 안에 여기 좋아 보이네 하고 갖다 썼어요. 바로 메시지가 날아오고 전화가 오고 메일이 오고 뭐 난리가 납니다. 당장 내리지 않으면 과태료를 뭐 부과한다든지 어떤지 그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만들어 우리 그 도매나 업체에서 우리한테 공급하는 그 상품을 <laughs> 이름을 만들어서 보내는데 그걸 우리가 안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우리가 꼭 고쳐야 될 겁니다. 그것이 판매를 하는 데 있어서 통로가 돼 버려요. 그러니까 그걸로 뭐 팔리는 것도 있겠지만 그걸로 팔린다기보다도 어쨌든 그게 길이란 말이에요. 그게 문이란 말이야. 그 첫문이 그걸 들어와야 우리가 더 다른 키워드를 만든 것을 보고 고객들이 살 수가 있는데, 그 문을 다른 문으로 인도해 버리면 아예 그 나한테 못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쳐야 될 부분이고, 오늘은 그 길게 안 하겠습니다. 짧게 하겠는데, 또 이렇게 우리가 그룹이 형성되고 또 다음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한두 번씩 이렇게 계속 만나야 우리가 그 데이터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정보를 공유해 가지고, 지금 정보화 시대라고 말하는데 정보를 공유하지 않고 집에서 자기 혼자만 만일 등록하고 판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누가 뭐 알려도 안 주고 뭐가 팔리는지 뭐가 유행이 되는지 모르면 뭘 올려야 될지 몰라. 계속 팔리는 게 있으면 조금 괜찮지 않은데 팔리지도 않고 뭘 등록해도 아무 소식이 없고 이러면 맥이 빠져요. 등록할 그 어떤 의욕이 안 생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래서 지금 카톡에다가 판매자들이 어떤 거 팔았다는 것이 엄청 그게 도움이 돼요.
어떤 분들은 도움이 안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할 수도 모르겠는데, 그런 걸 보면서리 아, 뭘 이 사람은 잘 파는구나, 나도 이걸 등록해서 팔아봐야 되겠다. 그런 게 다 그 어떤 그 데이터 공유하는 게 아닌데, 그래서 그걸 만든 건데 어느 순간에 그것이 없어질 수가 있어요. 언제부터는 아, 이제는 그걸 안 올려도 됩니다, 이렇게 통보를 하면, 왜 그런가 하니까 그게 올리면 도움이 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거기에 해당 안 되고 도움이 안 되는 분들은 오히려 그 주눅이 들 수가 있어요. 아, 나무는 저렇게 많이 팔고 매일 저렇게 파는데 나는 왜 안 되냐, 나는 안 되는가 보다. 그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그룹을 어떻게 만드냐면, 다른 데서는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비슷한 그 판매자들, 그러니까 만일 300만 파는 사람, 500 파는 사람 따로 만듭니다. 그룹을 똑같이 안 해요. 그래야 비슷한 사람들이 같이 가지. 그래서 거기서 또 300 팔다 500 오면 500 그 그룹에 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는데, 계속 이렇게 전체 모든 사람들한테 똑같이 이게 데이터가 공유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데이터 공유하고 그룹을 만들어서 모임을 가지고, 그러니까 그 고액 판매자들은 만일 그 우리 중에도 한 몇 명이 고액 판매자가 된다면, 다른 데는 그래요. 고액 판매자들은 매일 모여요. 그 사람들이 매일 모여서 연구합니다. 오늘은 어떤 것이 잘 팔렸나, 누가 뭐 잘 팔았나. 그래가지고 그 키워드를 연구해서 자기네도 그게 속하려고, 그게 들어오려고, 그런 그러니까 어떤 노력이 그런 게 있어야 되지. 어떤 등록만 해서 팔리면 팔면 말면 말고 이러면 뭐 지나가다 지나오다 팔 수는 있지만 고액 판매자는 안 돼요. 그래서 세상에 어쩌 공짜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가 있어요. 배나무 밑에 누워서 배 떨어지기를 기다린다. 그런데 그 삿갓으로 가지고 삿갓 그 위에다 구멍을 내 가지고 그걸 입에다 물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입만 벌리고 있는 것보다도 배가 자기한테 더 많이 들어올 수가 있죠. 자기 입에. 그래서 조그마한 노력을 해야 된다. 세상에 공짜가 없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등록하기 바쁘지만은 언젠가는 등록은 문제가 안 되고 아, 키워드가 문제가 된다는 걸 깨달을 때가 있어요. 지금 모르니까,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니까 키워드를 그렇게 착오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보니까 두 조에 다는 못 봤지만 두 조에서 공통된 점이 그겁니다. 건물과 상관없이 자기 아 이게 말이 이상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말을 만드는 그게 있는데 그거는 꼭 고쳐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저도 한 가지 배웠는데요. 이게 그 스토어팜에서 스토어팜, 그러니까 구약 판매자가 되려면 모든 마켓에서 팔아야 되며 특별히 그 스토어팜이나 쿠팡에서 많이 팔아야 판매자들한테는 마진이 많이 남습니다. 수수료가 일단은 적으니까요. 그래서 이게 노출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여러분들도 알아야 될 부분이 있어서 다른 데도 다른 마켓도 마찬가지지만 일단은 스토어팜에서 이걸 만들지 않은 분들은 만들면 좋겠다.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왼쪽에 보면은 노출 관리라고 있습니다. 노출 관리를 클릭하면은 노출 서비스 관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만든 분들은 뭐 안 해도 되는데, 안 참석 못한 분들이 이거는 다 이렇게 되어 있겠죠. 여기는 세 가지가 이렇게 다 연동으로 사용함으로 설정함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다 똑같고요. 여기는 뭐 별로 할 거 없어요. 그리고 어디를 가야 되냐면은 가격 비교 서비스 연결이라고 있어요. 가격 비교 서비스 연결을 클릭하면은 에누리라와 다나와가 있습니다. 이것이 사용함으로 설정이 돼야 돼요. 그러면 물론 여기에 연동 그 비용이라고 해 수수료가 해야 되나, 이것이 2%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팔릴 때만 돈을 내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돈 2% 내고 팔리는 게 좋지, 우리가 팔려고 이걸 만들었는데 팔리지 않으면 아무리 내가 비싼 값에 팔려고 해도 안 팔리면 아무 소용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팔리게 만들어 놓는 거, 연동을 많이 해놓고 팔리게 하는 게 좋다. 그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만들어 놓는 게 좋고요. 또 한 가지는 블로그 있는 사람, 혹시 블로그나 페이스북 있는 사람들은 이것도 설정을 해 놓으면 좋아요. 그래서 스토어팜이나 다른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등록을 하고 바로 블로그에다가 등록할 수 있는데 클릭 클릭 두 번만 하면 5초밖에 안 걸려요. 5초밖에 안 걸리고 내가 내 블로그에다도 내 상품을 등록해 놓고 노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예요. 페이스북도 있고 이것도 설정을 해서 여기다 URL 주소를 넣으면 역시 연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저기서 인기 있는 배우나 연예인들이 여기저기서 노출시키는 것처럼 내 상품이 여기저기서 노출돼야 돼요. 그래야만은 팔릴 확률이 더 높습니다. 될수록 많이 노출시켜라. 우리가 광고는 못하지 않습니까? 광고는 하면은 돈을 못 벌어요. 광고비로 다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 알아서 이렇게 노출시키고 여러 가지로 될 수 있는 한 다음도 좋고 네이버도 좋고 여러 곳에서 많이 노출시켜야 판매 확률이 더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했으면 좋다. 그 얘기를 드리려고 오늘 왜 녹화를. 아무튼 추석 연휴를 잘 보내시고요. 또 우리가 추석 연휴에 본격적으로 우리 많이 팔고 또 다른 분들한테도 우리가 이렇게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직 조금 시간이 남아 있지만 어쨌든 지금부터 우리가 키워드도 그렇고 이제는 판매자 계열에 들어왔으니까 진짜 판매자가 돼서 내년부터는 3,500만원 목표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내일도 만납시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